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라고 우리가 통상 얘기하잖아요. 그 창세기가 포로기 때 쓰여졌어요. 포로기 때 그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졌잖아요. 그래서 바빌로니아로 포로로 끌려갔어. 그 당시의 개념으로는 전쟁에서 진 나라의 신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졌으니까. 제국의 종교거든요. 그러니까 제국의 종교는 승리자의 신이에요. 그리고 진, 진 신은 그냥 사라지는 건데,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그렇게 졌는데 노예가 된 거잖아요. 전쟁 포로가. 근데 그 전쟁 포로들에게 창세기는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노예가 아니다. 그 당시에는 제국의 시대잖아요. 그 제국의 시대에 전쟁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처럼 살고 있다는 얘기는 존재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 노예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laughs> 지어졌다고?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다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노예한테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얘기는 이건 반란을 <laughs> 일으키라는 얘기거든요. 얼핏 들으면. 근데 물론 이제 창세기 얘기는 반란을 일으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노예로 전락한 너희들을 하나님이 잊지 않으셨다. 그리고 너희를 포함해서 모든 인간은, 노예를 포함해서 여자를 포함해서 뭐 서민을 포함해서 모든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 실패에 대한 이야기야. 이스라엘은 철저히 실패했어요. 왕국이 멸망했잖아요. 근데 그 철저히 무너진 왕국의 노예들에게 창세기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 이 이야기를 알아듣는 사람은 그 실패를 경험한 사람일 수밖에 없죠. 제국의 황제들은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못 알아들을 거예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접근하는 정말 틀린 방법은 고고학적인 관심을 가지고 성경에 접근하는 겁니다.
어, 과학적인 이 자연 세계를 보면서 이제 과학 안에서 예, 그 우주의.
저는 무조건
이게 거저 바뀌지 않습니다. 자, 천동설이 맞아 지동설이 맞냐 꼬마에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오컴의 면도날 원칙을 간단히 살펴보면 관찰과 일치하는 여러 가정이 있을
고대 로마 제국 시대에 종교라고 하는 것은 바로 religare, 다시 묶는 역할을 해야 된다.
근데 그 전쟁 포로들에게 창세기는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노예가 아니다.
전능성을 스스로 제한하시고 인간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스스로 제한하세요.